틀비 사오라고 돈이 없으니까 아 그래도 일당을 벌어야 되는데 이, 이 양반이 허리가 아파 일을 못해. 내가 그 대신 내가 그 받고 사, 사주는 거예요. 돈이 있어야 뭐 이거 오, 오, 아, 500만 원, 10만 원 줘야 소주값이라고 한두 마리 사가지. 그래, 아이고, 많이 주세요.
사장님 이거 햇서리태예요?
거예요.
올해 2021년산요? 얼마예요?
12,000원이에요.
모자라잖아.
12,000원?
그래도 2만 원 이상 줘야 되는데.
서리태? 올해 거래요.
내가, 내가 나는 그, 그런 게 있죠.
맞아, 올 거야.
그, 계산 그런 거 안 하고,
음.
서리태가 벌써 햇거 나오지.
그냥 2만 원이면 2만 원, 2만 5천 원 주고 가야지. 아, 본인이 부족해가지고 안 해.
깨물어 보자가 조금 이렇게 들말로 거라.
아, 많이, 그- 많이,
아, 갈게요. 네.
응, 맞아.
좋아. 드려봐.
어, 그래?
국산은 씹어보면 되게 토종쌀 파요, 토종쌀.
바로요.
어디 거예요, 이거는?
아이 뭐 어디 거요 여기 거지 유성 저기 뭐 어디서 오는 건 그건 이제 그렇죠.
아, 뭐, 음.
너무 좋아요. 했거나 이렇게 하면은 이 물크덩 하잖아 지금 이렇게 예. 했건 좋아요. 밥에도 오늘 점심 했더니 그냥 푹 눌러 버렸어.
얼마씩이에요?
한 대 12,000원.
한 대면 몇 그램이에요?
800g.
800g에 12,000원이요?
예, 예, 예.
음.
그냥 흠식, 흠식 물러. 저거, 저 뭐요, 그, 푸거 갖다 놓은 거 있잖아? 5천원치 하려면 이거 2만원치, 3만원치는 돼야. 이거 붉으면.
음.
이게 굉장히 싼 거예요. 똑같은 건데 내내 붉어놓으면 똑같은 거지.
서리태는 이게 얼- 어떻게 해요? 한 대?
뭐요?
서리태는?
서리태 여기 있어요. 이거 좋은 거.
아, 그건 얼마씩이에요?
여기 12,000원 한 대.
한 대 만 이천 원?
예.
그럼 저, 하,
800g.
저기 한 마리면 얼마요?
한 말로 가져가시게? 한 말은 만 12만 원이지.
어, 한 마리면 얼마고? 12만 원. 알았어요. 이제 아줌마, 아니, 여기 들보를 팔아먹어서 아줌마네 집을 알아, 내가 몇 년을.
예, 예.
아,
아주 겉보리가 좋아갖고 나는.
아, 겉보리쌀.
어, 겉보리살 최고 맛있지.
이거 그냥 쌀, 쌀이랑 그냥 같이 씻어서.
예, 섞어도 돼. 섞어도.
이건 얼마씩이에요?
그거요? 한 대가 2,000원. 키로로 2,500원.
음, 어, 들깨도 국, 국산이네.
소금 20kg가 2만 3천 원 주신다고?
예, 예, 예.
어, 하나 주셔.
예.
이거 1kg에 16,000원이에요, 5,000원이에요.
그걸로 하시면
이거 얼마예요?
만 원, 예.
15,000원?
저기, 여기
들깨 1kg 15,000원.
저, 저 소금집. 여기, 여기, 버스 여기, 여기 나가서.
그러니까 내가 못 간다고 혼자 내가 어떻게.
찹쌀은 4,000원 1kg에.
여기다 싣고 가시.
참깨는 얼마예요? 참깨는 얼마예요? 만 원?
아직 안 나와가지고 아직.
이게 서리태예요, 뭐예요?
영어 좋은
메주콩은 얼마에 한 마리에? 날 많이 뜯어. 좋은 거라도 엄청 많아. 5만 4천 원? 그러면 1kg에 메주콩은 얼마?
메주콩 1kg에 7,000원.
7천 원이면 이게 얼마예요? 수익가 1kg에 만 원. 한 마리. 한 마리에 5만 원. 아, 나도 한 마리 주세요. 그것도 한 마리. 콩은 했거요? 예, 할 거예요.
이거 서리태도 할 거예요? 아니에요?
아니라고.
얼마씩이래요?
12,000원이었는데 아직 안 털었어. 햇반 멀었어.
어, 한 대에 12,000원이야?
1kg에 12,000원인데 아직 안 털었어.
1kg에 12,000원. 아, 아, 아.
이거는 털었어. 이건 안 털었어. 시골 가면 밖에 그냥 있어. 들깨는 어떻게 가요? 8만 5천 원. 7만 5천 원이에요, 한 마리? 8만. 8만 5천 원이에요.
들깨 한 마리에 85,000원.
이거하고 파스는 아, 키로에 얼 12,000원. 12,000원이에요? 그러면 그거 4kg만 줘요. 빨간 거? 아, 빨간 파. 이건 키로에 얼마예요, 이거? 7,000원. 2,000원. 4,000원.
메주콩은 7,000원.
7,000원이면
파선
4,000원 비싸. 7,000원이면 7, 8, 56.
들. 메주콩이 이게 몇, 몇 대예요?
해콩. 예?
몇 대예요?
몇 킬로냐고요?
예.
4킬로. 이거 봐, 탑시기 하나가 없어.
얼마,
집에서 매주 쓰고 남아서 퍼온 거야.
얼만데요?
3만 5천 원 줘요, 하나에. 이거 봐, 콩이 얼마나 좋은지 이런 걸 팔아야지.
음,
저거 가서 잘못하면 수익금이 생겨. 그러니까 농사져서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거, 그런 걸.
노란 콩이 벌써 나왔나?
벌써가 뭐 관리 끝났어요.
까만 콩이 아직까지 안 나왔지?
예, 까만 콩이 안 나왔어.
이거는 이거 이건 얼만데?
아니야, 이거야. 3만 5천 원 줘요, 4kg.
4kg?
아니, 이거 봐. 탑시기 하나가 없잖아. 나 매주 쓰고 남아서 가져온 거야. 내가 큰 장사를 아니야.
메주를 벌써 소요?
쏘지 안 쏘로? 9월 매주 쓰는데. 이제 10월이요.
아.
이게 얼마라고?
3만 5천 원.
어, 3만 원밖에 없는데.
그냥 그냥 깨끗해야 삽시가 나갖고 안 하나가 없어. 내가 해도 나는 깔끔해야 된장도 막.
음. 아, 나는 시골에서 살려고 했는데 시골에 농사짓는 집에 가서 어.
그래도 잘못 사면 삽식 있고 아쿠 있어. 안 골라서.
아.
골라야지. 달고 골라야지. 안 고르면
이게 양이 얼마라고? 양이
4kg. 4.
4kg?
음, 8kg가 한 마리.
반말이네.
예, 반말.
이게 반마디네 한마디로.
예, 반말.
한 마리에 3만 5천 원.
그래가지고 길로 나는 깔끔해도 마음에 들어 이게.